아, 저는 이게 그냥 파우치가 아니고 그냥 가방인데.
인규. 이쪽으로, 잠깐만. 네.
와, 오프닝 세레머니.
오프닝 세레머니.
오.
택을 안 듣네요.
네, 일본에서 사와가지고.
요즘 유행이래, 또.
태그 안 떼는 거예요, 요즘은.
자.
와.
깔끔하네.
아이스크림 들고 다니네.
메로나 아니야, 이거?
이거 저 뭔지 알아요. 이거 칫솔이에요.
맞아요.
아.
메론 맛 나요.
오.
우와, 우와, 진짜네.
와.
너무 신기하다. 잠깐만, 이거 뭐 부두 닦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에헤이! 왜 이래, 이거?
아, 원래 색깔이.
아, 원래 그런 거야?
그리고 요거가 너무 이쁜데 이게 뭐야? 와. 섀도우도 어머 세상에.
와, 이거는.
요게 이제 이거 올려주는 거지?
뷰티풀.
근데 붓글씨 배워? 왜? 아니, 우리 여성 작가님들도 이 정도 안 갖고 다니죠?
야, 이렇게 많아요.
샵 아니야, 샵?
이거 다 쓰는 거야?
아, 그게 이제 그러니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거.
그거 위주로?
네, 위주로만.
짱이다.
대박이다.
진짜 이건 신기하다.
여기에 중요한 거는 여기 하나 들어가 줘야 돼. 왜냐면 하는 거에 너무 집중돼 있어. 나를 보호해 주는 거는 단 한 개도 없어.
맞아요.
그렇네.
맞아요.
어.